S.H 피규어아츠 지구에서 자란 손오공. 안녕하세요. 장난감 가게 점장 장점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요즘 드래곤볼에 빠져서 조금 살고 있습니다. 지금 셀전까지 <laughs> 논스톱으로 쭉 봤는데, 아, 요 녀석 하나만큼은 갖고 있어야겠다 해서 구입을 한 그런 녀석 되겠습니다. 저 사이언도 멋있기는 하지만 가격이 워낙 요즘에 미쳐 있기 때문에 아, 지구에서 자란 손오공을 한번 구해봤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S.H 피규어아츠 드래곤볼 시리즈는요, 도복의 주름 같은 게 너무나도 똑같이 조형이 되어 있고 돌려막기가 조금 심한 시리즈로 유명합니다. 네, 저는 그렇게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제품들에게는 조금 손이 안 갔는데, 아, 드래곤볼에 빠져 있는 관계로 하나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아무리 <laughs> 에, 우려먹기라고 해도 하나 정도 갖고 있는 거는 괜찮을 것 같아서 손오공, 지구에서 자란 손오공을 하나 구해봤습니다. 이 제품의 발매 시기는요, 이천십팔 년 유월 삼십일 날 삼천오백 엔에 세금 별도라는 어마어마한 가격, 정말 이 가격의 제품을 발매해도 되는 겁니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가격으로 발매한 그런 녀석 되겠습니다. 역시나 팬서비스 차원으로 해가지고 조금 저렴한 가격에 발매를 한 녀석 같고요. 그래서 그런지 S.H 피규어아츠 드래곤볼 시리즈는 제가 별로 갖고 있질 않아서 그런지 어, 이펙트 파츠 같은 게 없더라고요. <laughs> 그래도 손 파츠라든지 풍부한 얼굴 파츠가 들어있기 때문에 돈값은 충실히 한다 라는 생각을 들게 했던 그런 제품 되겠습니다. 패키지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뒷면에는 제품의 간단한 사항이 이렇게 커팅으로 나와 있고, 옆면이 신기했던 게 코믹스의 그 코마를, 어, 연상을 시키듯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칸이 나눠져서, 어, 제품의 각 부위를, 어, 줌인해가지고 찍은 부분이 인상적이더라고요. 제품을 개봉하시면요, 지구에서 자란 손오공 본체, 그리고 교환용 얼굴 파츠가 세 개, 교환용 손 파츠가 둘, 넷, 여섯 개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풍부하다면 풍부할 수도 있고요, 조금 단촐하다고 하면 단촐할 수도 있는 파츠이긴 하지만 삼천오백 엔이라는 가격을 생각해 본다면 상당히 풍부한 가격, 어, 파츠 구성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기본적인 모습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관절을 심어놓은 관절형 피규어이긴 하지만 관절 끊김을 최대한 숨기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고관절이라든지 무릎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쓴 것 같고요. 몸체도 그렇고 굉장히 bulk up된 손오공을, 어, 잘 표현해 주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이 제품의 특징으로는요, 등 부분과 가슴 부분에 오공의 오자가 박힌 도복을 입고 있다라는 점 될 것 같은데, 뭐 도복이야 에, 좀 색놀이에다가 우려먹기가 좀 심하긴 하지만 저 프린팅이 된 거는 요 제품밖에 없다고 하죠. 머리부터 보시면은요, 요런 식으로 오공의 머리카락을 굉장히 잘 성형화했다, 표현을 해줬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만화책으로 봐-, 보던 애니메이션으로 보던 어쨌든 입체적으로는 요 녀석을 가늠할 길이 없기는 한데, 요런 식으로 제품을 구매를 해서 만져보면은 확실히 아, 이런 조형이었구나 라는 걸 새삼 느끼게 해줘서 요런 류의 피규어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가슴 부분에 O자도 이렇게 붙어 있고요. 아마 개왕신이나 요 후에 나왔던 요 제품이 발매되고 나왔던 오공 피규어들 중에서는 O자가 박혀있는 녀석들은 좀 있는 걸로 아는데, 요 당시에 요 녀석이 발매됐을 때는 요 O자가 박힌 거는 요 녀석이 처음이라고 하죠. 전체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팔 근육도 굉장히 성형이 잘 되어 있는 거라고, 어, 보여집니다. 있다고 보여집니다. <laughs> 네. 아, 벨트 부분도 이렇게 끝, 아, 띠죠. 음, 띠 부분도 이런 식으로 제공이 되고요. 무릎 부분이나 이런 부분에 끊어짐은 있기는 하지만 이런 거를 또 잘 숨겨서, 음, 관절과 잘 융합시켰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다리의 요 신발까지도 아랫부분까지도 이런 식으로 조형을 해 주었습니다. 뒷부분은 조금 어쩔 수 없다는 생각이 드는 게 이런 부분의 관절 부위는 조금 튀기는 하네요. 드래곤볼 피규어 같은 걸 구매를 좀 잘 하시는 분들이 말하시기로는, 어, S.H 피규어아츠는 드래곤볼의 관절이 조금 끊기는 게 눈에 거슬려서 구입하기가 좀 그렇다라는 고객님들을 좀 많이 만나봤어요. 음, 근데 요 정도만 되면은, 어, 만족하고 구매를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실제로 전 세계 기준으로 해서는 상당히 많이 팔린 녀석이라고 합니다. 국내에서는 어째서인지 <laughs> 그렇게까지 인기가 없어서 아직까지도 건담 베이스 재고가 남아 있다고 하네요. 가동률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 부분이 위 아래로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좌우로도 역시나 돌릴 수가 있고요. 목 아랫부분에도 끊겨 있는 것 같죠? 음, 아래로, 어, 잘 움직이는 느낌은 안 듭니다만 까딱까딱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깨 부분은 역시나 삼백육십 도가 회전이 가능하고요. 안쪽에 관절이 이런 식으로 들어 있습니다. 하나 커버를 더 덧대줬어도 되지 않았을까. 옷이 조금 끊기는 느낌이 있는데 이거는 <laughs> S.H 피규어아츠도 그렇고 피규어라이즈도 그렇고 조금 아직 풀어야 될 숙제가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깨는 여기까지 올라가는 상황 되고요. 어깨가 그렇게 많이 올라가지를 않네요. 조금 더 치워볼까요? 이런 식으로 치워서 올리면 여기까지는 올라가는 상황. 그리고 롤 부분이 한번 달려있기 때문에 롤도 이렇게 돌아가네요. 팔꿈치는 근육이 굉장히 어, bulk up 돼가지고 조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근육 때문에 가동이 조금 떨어졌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손목은 위, 아래, 좌우, 빙글 이렇게 돌 수 있는 S.H.F 피규어아츠 특유의 볼 조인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슴 부분에서 한번 끊겨져 있어서 앞뒤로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빙글 좌우로는 음, 삼백육십 도까지는 안 돌아가지만 약간 방향을 바꿔줄 수는 있을 것 같네요. 가슴 윗부분이 조금 많이 움직이는 것 같고 배 부분에서는 잘 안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띠 부분은 이런 식으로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하고요. 요 고관절 부분도 처음에 나왔을 때는 진짜 오, 이렇게까지 생각을 했다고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안에 관절이 안 보이도록 커버가 하나가 덧대어져 있고요. 앞으로는 여기까지, 뒤로는 여기까지 상당한 가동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좌우로도 이렇게까지 벌어질 수가 있고요. 롤도 한번 달려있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무릎은 이렇게 당겨지는데 관절이 조금 튀기는 하지만 어쩔 수가 없겠죠. <laughs> 또 십 년 정도가 지나면 이 안에서 뭐 움직이면서 관절이 툭 튀어나와가지고 커버가 된다든지 뭐 그런 기술이 아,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발 요 부분이 음, 돌아가지를 않고 일체형으로 되어 있다는 부분이 아, 요게 조금 저는 마음에 들지를 않습니다. 신발이 여기 위까지 올라와 있는데 이 부분이 안 돌아간다고? 음... 이건 조금 생각을 덜 한 게 아닌가, 조금 더 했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고요. 발목은 아래로 앞으로, 음, 발목은 그렇게 많이 움직이지는 않네요. 그래도 뭐 자세를 취할 때는 이 정도만 움직여줘도 충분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아, 아래로는 안 내려가는구나. 음, 요런 식으로 발, 코발이 요렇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머리 부분의 파츠 교환은요, 앞에 머리카락을 일단 떼주시고 머리를 떼주시면 얼굴을 교환해 줄 수가 있겠네요. 얼굴 파츠, 손 파츠를 갈아주시면은요, 요런 식으로 인사를 하는 웃는 손오공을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사실 패키지에 들어있던 모습이 요 포징으로 기본적으로 들어있기 때문에 아, 굉장히 <laughs> 소-, 손오공스럽다면 또 손오공스러울 수도 있고, 손오공스럽지 않다고 한다면 손오공스럽지 않은 그런 밝은 모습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손 파츠는요, 요런 식으로 손가락 두 개, 요렇게 세 개 정도만 펼쳐져 있는 파츠가 들어있기 때문에 손오공 특유의 파이팅 포즈도 자연스럽게 취해줄 수가 있네요. 별도의 오라 이펙트를 갖고 계시다면은요, 요런 식으로 기 모으는 손오공도 만들어줄 수가 있겠는데 초사이언이 조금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은 느낌 되겠습니다. 오라 이펙트가 너무 노란색이라서 그런가? 교환용 손 파츠로는요, 요런 식으로 에네르기파용 손 파츠도 들어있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에네르기파 포징도 가능하겠습니다. 음, 뭔가 도복이 굉장히 주황주황하고, 아, 살색이 굉장히 희어멀건하기 때문에 카메라로 찍으니까 굉장히 색감이 잘 안 살아나네요. <laughs> 손 파츠는요, 순간이동하는 포징도 이렇게 들어있기 때문에 순간이동 포징도 잡아줄 수가 있겠습니다. 정말 깨알 재현을 잘한 지구에서 자란 손오공 피규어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이상 S.H.F 피규어아츠 지구에서 자란 손오공의 소개였습니다. 참고로 손에 잡고 있는 여의봉은요, 요 녀석이 발매되었을 때, 아, 매장에서 나누어 주던 여의봉, 어, 초회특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녀석 되겠습니다. 이 녀석은 일단 만져본 느낌으로서는요, 얼굴 포징도 굉장히, 아, 얼굴 표정도 굉장히 많이 들어있고요. 손 파츠랑 조형이 다 했다 <laughs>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손 파츠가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있고 얼굴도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원작에서 등장했던 손오공을 어, 어느 정도는 다 따라할 수 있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관절 끊김은, 음, 역시나 뭐 관절 끊기는 피규어이기 때문에, 가동을 하는 피규어이기 때문에 호불호가 갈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가동도 조금 심하게 얘기해서 역시나 원래대로, 원래 가동이 딱 포징이 취해서 나오는 스태츄 피규어처럼은 자연스럽다는 느낌은 그렇게 많이 들지는 않았습니다만, 내 맘대로 포징을 취할 수 있는 손오공이 이 정도까지 관절을 숨기고 나왔다는 거는, 어, 꽤, 어, 칭찬해 줄 만한 그런 느낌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전 아무튼 구매한 거에 대해선 후회가 없는 상황 되겠습니다. 앞으로 드래곤볼 S.H 피규어를 더 살지 말지는 <laughs> 솔직히 미지수이긴 하지만, 이 녀석이 있으니까 뭔가 적으로 한두 명 정도 셀이라든지 <laughs> 프리저라든지는 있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장난감 가게의 점장 장점장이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덕질은 사랑입니다. 즐거운 취미생활 하세요.